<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저와 주님과의 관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간증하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 제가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더하거나 빼지 않고 있는 사실 그대로 전할 수 있도록 제 입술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 예수님만 기뻐하시는 우리 예수님이 듣기에 좋으신 예수님을 웃게 해드리는 간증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붙들어 주세요. 감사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가요, 마음에 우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강아지 진짜 많이 사랑했어요. 토니라고 10년을 키웠는데, 토니를 엄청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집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제 자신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이 모든 것들이 사랑하는 게 많았어요. 남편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토니도 예수님보다 더 사랑을 해서 <laughs> 예수님이 개보다 못한 예수님을 개보다 못하게 여겼다고 그렇게 회개를 시키셨었어요. 그래서 그게 실제로 제가 그렇게 우상이 많았고 아직도 우상이 좀 남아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수님이 그거를 또 올려서 치고 올리셔서 그거를 또 꺼내는 작업을 계속 하실 것 같아요. 예수님 오실 때까지. <laughs> 그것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또 예수님이 계속 뭔가를 건드려서 주님 오실 때는 깨끗하게 제 안에 우상이 아무것도 없게 하실 줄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버릴 때 그런 게 너무 많으니까 예수님 바라보는 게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문제를 바라보고 좀 마음이 제가 여려가지고 이렇게 예수님을 막 뚫어져라 쳐다보고 바라보고 걷고 이런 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죽어라 기도해도 안 돼요. <laughs> 이게 그래서 깨달은 게, 아, 사람의 인력으로 안 되는 거구나. 내 힘으로는 도저히 예수님을 바라볼 수가 없고, 내 힘으로는 이렇게 영적으로 걸을 수가 없는 거구나. 그래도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고요. 1년이 걸리고 2년이 걸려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전진해 나아갔어요. 물론 영적으로는 볼 때는 제가 이렇게 걷지 못하고 이렇게 서 있을 때도 있었고 주저앉을 때도 있었고 그랬지만 그래도 그게 또 시험이거든요. 그게 또 연단이 돼요. 내가 주저앉아 있다는 거, 내가 지금 예수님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는 그것만, 그 사실 아는 것만으로도 또 연단이 또 돼요. <laughs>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법이 없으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님 따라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뭐 이렇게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그래도 내가 예수님 바라보는 것밖에 답이 없다. 그래서 무작정 따라갔어요. 무식하게 아무것도 모르지만 예수님을 그래도 바라보리라. 예수님이 계속 그래도 의지하라 그래요. 바라보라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바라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예수님은 계속 바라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야기하는 그럼 내가 안 바라보고 있는 건가? 이렇게 이해가 되잖아요. 내가 그러면 예수님 지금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건가? 의지를 안 하고 있는 건가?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말을 듣더라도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말을 듣더라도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려고 정말 무진장 애를 썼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저 목숨을 걸고 나아가야겠다. 내 목숨을 걸고 기도하다 죽더라도 <laughs> 기도하다 죽겠다는 마음으로 막 나아갔어요. 주님 앞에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는다는 그 잠언 말씀 붙들면서 주님 앞에 막 나아갔어요. 그런데도 못 바라본대요. 그런데도 못 걷는데요. 그런데도 제 안에 우상이 많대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결론은 항상 간다예요. 그래서 저는 걷는 시늉을 하면서 기도도 해봤어요. 이렇게 영적으로 못 걸으니까 걷는 이렇게 시늉이라도 씩씩하게 걷는 시늉을 하면서라도 집에서 방에서 혼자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못 걸어서 울고 <laughs> 낙심되고 주저앉고 힘들고 좌절되고 그랬지만 그래도 걸을 거라는 그런 각오를 하면서 막 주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랬더니 그러고 나서 이제 걷기를 시작하고 문제가 생겨도 제가 주님 앞에서 씩씩하게 걷는 제 모습을 봤어요. 그때 이제 알았어요. 무엇을 알았냐면, 아, 예수님이 나한테 이 시간을 허락한 거구나. 내가 예수님을 바라본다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런데도 못 바라보고 있다 하고 못 걷는다 해도 그래도 내가 예수님께 꾸준히 나아가는 걸 예수님이 보기를 원하셨구나. 그것까지 예수님이 참작을 해주는 거예요. 그게 모든 것이 과정이더라고요. 못 바라보는 것도 과정이고요. 바라보는 것도 은혜예요. 바라보는 건 은혜예요. 그래서 제가 바라볼 수 있는 거는 예수님의 은혜라는 걸 전적으로 은혜라는 것을 예수님 배우게 하셨고 그 과정 중에서 이게 막 너무 괴롭고 시간은 답답하잖아요. 그때는 제가 예수님의 뜻도 모르고 예언도 열리지 않았었고 예수님이 이렇게 만져지지 않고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정말 그런 막막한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붙들고 나아갔는데 이렇게 예수님이랑 걷게 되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됐을 때 이게 너무 귀중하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우리가 쉽게 얻으면 공짜로 얻은 거 버리기가 쉽잖아요. 그냥 훅 버리면은 그냥 쓰다가 공짜로 받은 거는 내가 값을 지불하지 않았고 대가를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가볍게 여기는 게 사람의 성향이에요. 제가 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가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아니까 이거를 눈물을 흘리는 것도 보고 고통스러워하는 것도 보시고 떼굴떼굴 굴르는 것도 보시고 인내하는 것도 보시고 그걸 다 보고 계셨더라고요. 뒤에서 묵묵히.
그러고 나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니까요. 이게 너무 귀해서 놓치지를 않게 되는 거예요. 놓칠라 하면은 일단 딱 알아요. 놓칠 것 같다 그러면 내가 알아서 아, 지금 이 상태는 예수님 놓칠 것 같다 하면서 또 예수님 막 생각을 해요. 예수님 막 붙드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너무 감사했어요. 내가 이 과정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나를 이런 혼자 두시는, 혼자 있는 것 같고 이런 괴로움 가운데 나를 두지 않으셨더라면 지금의 내가 없었겠구나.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금도 그것을 너무 값지게 여겨요. 지금도 예수님이 다 알려주지 않고 말씀하시지 않을 때가 있고 보여주지 않는 것도 많아요. 그런데 믿어요. 그런데도 믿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여주지 않을 때, 알려주지 않을 때에는 그 뒤에 숨겨지신 예수님의 무슨 깊으신 뜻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러면 이해할 수 없는 예수님을 이해하는 거예요. <laughs> 내 생각과 내 상식과 나의 이런 가치관으로는 도저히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그 예수님을 믿고 가보는 거예요. 그런 또 믿음을 주님이 생기게 해주시더라고요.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까 아, 내가 자라있구나. 내가 이렇게 성장했구나. 어느 순간 내 믿음이 엄청나게 갈대 같고 흔들흔들하고 너무 연약했던 내 자신이 어느 순간 이렇게 자라있구나. 조금 더 성장했고 뿌리를 주님 안에서 내렸구나. 이거를 보게 하시니까 그 모든 것들이 은혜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가 이렇게 내 안에 예수님으로 충만함을 느끼고 막 기쁘고 감사한 것만이 은혜가 아니라 그러한 과정들, 괴로움과 외로움과 고독함과 <laughs> 이런 모든 것들도 은혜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게 은혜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럴 때 절대로 다른 데 가서 위로를 얻지 않고 다른 것에 기웃거리지 않고 예수님한테 정말 많이 엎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엎드려야지 성장을 해요. 정말 몇 년간은 예수님한테 그렇게 많이 엎드린 것 같아요. 몇 년간 엎드렸고 저는 중학교 때부터 혼자 기도하는 걸 습관을 했어요. 중학교 때. 왜냐하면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엄마가 아프니까 아빠도 병원에 그때 잠깐 입원해 계셨고 엄마도 아프시고 뭐 이렇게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집에 경제적인 상황도 안 좋지 뭐 아무튼 학교도 그렇지 뭐 교회 안에서도 문제가 있지 이러면서 제가 완전히 혼자만 남는 상황이 됐었어요. 그럴 때 기도했어요. 집에 오면 학교 끝나고 집에 가서 날마다 기도했어요. 주님, 주님 바라보면서. 그거를 고등학교 때까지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까지 하고 할머니가 기억해요.
집에 오면 방에 들어가서 맨날 우는 거로 할머니가 다 들으셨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고 정말 많이 기도했어요. 그 골방에서 많이 울었고 많이 예수님을 찾았고 또 예수님한테 원망 불평도 많이 했었어요. 왜 나한테 이렇게 이러한 어려움을 주셨나요? 이렇게 외롭게 하셨나요? 그런 고민도 많이 주님께 털어놓으면서 기도했는데 예수님이 그때 제가 원망하고 불평했던 거 한 번도 문책하지 않았던 거예요. 너 왜 그러냐고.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원망 불평하냐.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고 그냥 바라봐 주셨어요. 그리고 그게 또 너무 감사해서 성인이 되고 나서 그게 너무 감사하니까요. 예수님을 어려울 때마다 찾게 되고 순간순간 예수님을 또 찾게 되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지금 그때를 생각해보면 예수님과 저와의 추억이에요. 그 학창시절에 주님께 기도했던 거, 엎드렸던 거, 이런 모든 것들이 주님과 저만의 추억이고, 그때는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노트북이 있거나 뭐 그런 시절도 아니었고 카세트 테이프 있죠. 찬양 카세트 테이프 틀어놓고 늘어질 때까지 듣고 그 틀어놓고 기도하고 그랬었어요. 그런 주님과의 데이트했던 그런 시간들이 지금은 너무 귀중하고 또 이후에도 이 신부의 길로 들어와서 기도하고 말씀 보며 외롭고 그렇게 했었어도 그때 주님이 저를 참아주셨고 기다려줬고 너 왜 그래 이렇게 하지 않고 또 용서해 주시고 이렇게 안아주시고 보듬어줬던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지금의 제가 나온 것 같아요. 지금의 제가 된 거고 앞으로도 더 많이 성장을 해야 되지만 지금까지 성장하면서 예수님이 그 사랑을 못 잊는 거예요. 그 박철호 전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러워서 그 사랑을 못 잊어서 몸을 내던지게 되더라고요. 예수님이라면은 그런 거 생각 안 나는 거예요. 나의 건강, 나의 환경, 나의 어떠한 가정 이런 것도 다 뿌리치고 그냥 예수님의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 사랑이 너무 감격해서 몸을 내던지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리고 그게 힘들지 않아요. 그냥 너무 감사하니까. 나는 보답을 평생 해도 <laughs> 부족하니까. 그 마음이에요. 평생 보답해도 부족한 사람.
평생 보답해도 그 은혜 갚을 수 없다고 지금도 여겨요. 그래서 앞으로도 주님 오실 때까지 잘못되지 않고 <laughs> 곁길로 나가지 않고 그 은혜 보답하면서 살고 싶어요. 계속 그렇게 살려고 지금도 저 자신을 이렇게 자꾸 쳐요. 그래서 저에게는 그런 예수님이 계시고 여러분들도 각자 골방에서 예수님을 좀 많이 만나시면 좋겠어요. 신부들은 골방에서 예수님과 데이트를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진짜 많이 해야 되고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거가 거의 90%는 골방 기도에서 만난 것 같아요. 90%는 거의 예수님과 골방에서 단둘이 있는 그런 시간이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가지려고 해요. 가지려고 하고 있는 중이고 예수님 오실 때까지는 그 골방 기도를 계속 할 거예요. 계속 할 거고 처음에는 기도가 좀 짐이 되고 뭐라고 해야 할까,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제가 최근에 느낀 거는 이 교회를 준비하면서 여기 부평 성전 준비하고 이제 집에 다 끝나고서 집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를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다시 돌아왔어요. 그런데 기도하는데 눈물이 <laughs> 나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예수님이랑 골방에서 만나는 게 너무너무 좋아서. 그래서 이것이 너무 귀중하구나. 골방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뜨겁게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는 게 이렇게 귀한 거구나. 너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냥 골방에서 기도를 시작하는데 나에게 주신 이 기도할 수 있는 처를 주시고 공간을 주시고 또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신 그게 너무 감사하고 또 기도하는 게 너무 좋아서 예수님과 이렇게 둘이 있는 게 너무 좋아서 방해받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전화가 오는 것도 안 하고 안 받고 싶고 밥도 안 먹고 싶고 그냥 예수님하고만 그렇게 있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예수님께 의무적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정말 사랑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기도할 때 예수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데이트할 때 여자들 예쁘게 꾸미고 나가잖아요. 예쁘게 꾸미고 막 한껏 멋부리고 두세 시간 준비해서 나가서 이렇게 데이트 하잖아요. 얼마나 설레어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그렇게 여겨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데이트하는 것처럼 너무 설레이는 예수님과 나만 아는 비밀 얘기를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여기셔서 예수님과 사랑을 많이 나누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안에 있는 우상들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사라져요. 어떤 마음이었냐면 TV를 너무 보고 싶은데 <laughs> 예수님이랑 교제하는 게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랑 교제하는 게 좋다. 이게 더 좋아진 거예요. 예수님이랑 교제하는 게 더 좋아져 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끊으려고 하는 것보다 아예 그냥 예수님을 완전히 내가 좋아하고 더 사랑해버리면요. 내가 덜 좋아하는 게 돼버리잖아요. 이 세상 것들이 덜 바라보게 되고 덜 신경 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한테 완전히 미치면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덜 좋아하게 되므로, 덜 좋아하면 관심이 안 가잖아요. 저는 이게 관심을 확 끊어버리거든요. 게 있어요. <laughs> 성격이 이렇게 확 좋아하다가 확 끊어버리는 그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좋으니까 이게 확 끊어버리는 그런 게 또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래도 제정신이 돌아와서 보고 싶을 때 또 있거든요. <laughs> 그러면 그럴 때는 좀 <laughs> 눌러요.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확 하더라도 또 제정신 돌아올 것 같을 때 또 마음이 이렇게 보고 싶은 욕구가 올라와요. 그러면 또 그때 의지적으로 예수님의 골방을 기억하면서 그 추억을 떠올리면서 다시 골방으로 들어가면서 그렇게 살고 있어요. <laughs> 그렇게 살고 있고, 여러분들도 예수님과 골방을 귀중히 여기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뜨겁게 사랑하시고 예수님을 뭐 다른 우상을 내려놓으려고 하는 것보다 예수님께 완전히 미쳐버려서 예수님을 완전히 사랑하고 완전히 좋아해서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보다 덜 좋아하게 되므로 자연스럽게 버려지는, 그래서 매이는 거 없이 주님 바라보며 끝까지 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부들이 주님 골방에서 많은 시간을 주님과 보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과 비밀 대화를 나누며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우리 모든 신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밖에는 없고 예수님만 생각하면 행복하고 기쁘고 좋고, 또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 돌아가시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런 은혜를 우리가 다 갚아드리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서 그 사랑에 보답하며 우리가 예수님 오실 날을 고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죄들을 낱낱이 주님 앞에 고백하여서 용서함 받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드리는 아름다운 신부들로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세요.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